자, 이백삼십 페이지 필수예제 일 번입니다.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테니스 선수 네 명이 있습니다. 자, 테니스 선수 네 명이 있어. 자, 테니스 선수 네 명, 뭐, A, B, C, D. 자, 그 다음에 수영 선수 두 명, E, F. 자, 이 사람은 수영. 여기는 테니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일렬로 세우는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 얘는 여섯 명이니까 육 팩 해서 칠백이십 가지가 되죠. 그죠? 자, 그런데 테니스 선수 네 명이 이웃하도록 안 친다. 여러분, 네 명이 이웃하는 거예요. A, B, C, D. 자, 이웃하면 하나로 보라 했죠? 그죠? E, F. 그럼 저점입니까? 하나, 둘, 셋. 삼 팩. 그죠? 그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여섯, 삼 팩은 여섯 가지거든요. 여섯 가지 각각에 대해서 얘들 자리 바꾸는 경우만큼 또 생기죠. 그죠? 자, 얘는 네 명이니까 사 팩. 그래서 육 곱하기 사 팩은 외우세요. 이십사입니다. 그러면 백사십사 가지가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일 번은 백사십사 가지. 자, 이 번을 볼까요? 수영선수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세우는 방법을 구하라. 자, 수영선수가요, 이웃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맞죠? 이웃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웃하면 안 된다는 소리는 무슨 말입니까? 떨어져 앉아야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이웃하면, 이웃하지 않도록 하려면 이웃해도 되는 것부터 나열하라 그랬죠. 그죠? 자, 수영선수들은 이웃하면 안 돼요. 그죠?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웃해도 되는 것부터 나열하라. 그러면 A, B, C, D부터 나열하라 하는 거죠. 그죠? A, B, C, D를 나열하는 경우 몇 가지입니까? 네 개. 사 팩이죠. 그 네 명 사이사이가 몇 개 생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죠? 그 다섯 개 사이에 얘들이 선택해서 들어가면 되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웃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여기 선택해도 되고, 여기, 여기 선택해도 되고, 여기, 여기 선택해도 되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택한다? 두 개를 택한다. 그런데 E, F 택하나 F, E 택하는 건 다른 경우죠. 그죠? 자리 바꾸면 다르다. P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사 팩은 이십사죠. 그죠? 이십사에다가 오 곱하기 사죠. 이십오 곱하면 사백팔십인가요? 사백팔십까지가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처리됩니다. 자, 다시 왔습니다. 자, 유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제 일 번.
자, 유제 일 번. 다섯 개의 문자 P A R I S. 자, 이, 이거를 일렬로 나열할 때, 자, 이거 일렬로 나열하면 오 팩이거든요. 그죠? 근데 뭐라 했습니까? 모음끼리는 이웃하도록 한다. 자, 모음이 이웃. 모음은 이웃하다. 모음은 이웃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모음은 뭡니까? A와 I가 모음이죠. 자, 모음은 이웃하다 하는 소리는 뭡니까? 얘들을 하나로 봐야 되죠. A, I를 하나로 보고. 그럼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죠. 그러면 얘를 하나로 보고 나열하면 사 팩이 되겠죠. 그 각각에 대해서 스물네 가지죠. 스물네 가지 각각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자리 바꾼 경우 이 팩. 그래서 마흔여덟 가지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음, 유제 일 다시 이 번을 볼까요? 유제 일 다시 이 번. 아, 유제 일 다시 이 번. 자, 일 다시 이 번. 서로 다른 상위. 자, 상위 에이비를 할게요. 자, 얘는 위에 옷, 위에 옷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 다음에 하의, C, D, E. 얘는 하의, 아래 옷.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옷장에 일렬로 거는 거예요. 옷장에 툭툭툭 이렇게 다섯 개를 걸 거예요. 원래 옷장에 거는 경우는 다섯 개를 걸면 오 팩이 되겠죠. 그죠? 그러나 상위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하는 거다. 얘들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돼. 자, 이웃하지 않는 것을 경우의 수 찾는 건 뭐죠? 이웃해도 되는 것부터 나열하면 되죠. 그죠? 그럼 얘들을 나열하는 거야. 하위를 나열하는 경우. 세 가지를 나열하는 경우는 삼 팩이죠. 그죠? 그 각각에 대해서 상위가 이웃하지 않으려면 그 사이 네 군데에서 어떻게 됩니까? 두 군데를 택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자리 바꾸면 다르죠. 그렇죠? A, B나 얘는 다른 경우죠. 순서가 다르잖아요. 그죠? 얘는 어떻게 돼요? P가 되겠죠. 두 개를 택해서 자리 바꾸는 경우까지, 나열하는 경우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삼 팩은 육이고요. 얘는 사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십이 곱하기 육이니까 칠십이가 되나요? 칠십이가 된다. 자, 얘가 바로 M이고요. 그렇죠? M이야. 첫 번째. 그 다음에 하위끼리 이웃하지 않는다. 여러분, 하위끼리 이웃하지 않는 경우죠. 그죠? 그러면 이웃해도 되는 건 얘죠. 그죠? 그러면 뭐죠? 에이비. 에이비. 상위를 먼저 나열하는 거예요. 이웃해도 되는 거. 두 가지죠. 이 팩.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집어넣어야 되죠. 다 두 개니까 사이가 세 개밖에 없네요. 세 개를 집어넣는 경우는 뭡니까? 얘는 삼 팩이 되겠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삼 피 삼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 곱하기 육은 열두 가지가 된다. 그래서 얘가 N이다. N, 그죠? 그래서 M과 N을 더하라 하는 소리죠. 그래서 팔십사가 된다. 자, 그 다음에요. 유제 일 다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삼 번. 자, 유제 일 다시 삼 번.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운다. 남학생과 여학생을 교대로 세우는 방법을 찾아라. 자, 여러분, 남학생과 여학생을 교대로 세운다는 것은요, 남, 여, 남, 여, 남, 여 이런 식으로 세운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여자가 더 많잖아요. 여학생이 뭐예요? 더 많죠, 그죠? 남학생보다. 그러면 맨 앞에 이게 남학생이 오는 경우는요, 이렇게 돼가지고 여학생이 여기 오든지 여기는 못 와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학생이 많기 때문에 스타트는 남학생 시작하면 안 되고요, 여학생부터 시작해야 돼요. 자, 여학생을 세모로 하고 이거를 동그라미로 한다면, 그래서 뭐죠? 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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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요? 자, 아, 여, 그죠? 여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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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딱 이렇게 하지 않고, 그죠? 서로 뭐죠? 번갈아 하는 거죠, 그죠? 교대로 하는 거죠, 남녀가. 그렇죠? 근데 이 네 개는 뭡니까? 여학생들끼리는 자리 바꿔도 되죠, 그죠? 남학생들도 지들끼리 자리 바꿔도 되죠, 그죠? 각각에 대해서, 그죠? 이렇게 되니까 이십사 곱하기 육이다. 백사십사 가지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